네, 안녕하세요. 수자루입니다. 삼각함수 활용 뒤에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 뒤에 삼각형 넓이랑 사각형 넓이까지 나오는데 유도하는 거는 책에 다 나와 있는데 내가 굳이 설명을 해야 되나 싶긴 해요. 필요하다면 하긴 할 텐데 일단은 삼각형 넓이랑 사각형 넓이를 보겠습니다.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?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요. 높이라는 건 수직으로 돼야 되는데 여기 수직으로 해야 되는데 얘는 직각삼각형이니까 상관없고 여기는 바깥에 선을 그어서 수직으로 만든 다음에 해야 되잖아요. 이렇게 할 때 이 높이 h를 구하는 거는 사실 초등학교 때까지는 다 주어졌어요. 웬만한 거. 직각삼각형에서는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하면 되고, 네, 그래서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볼 건데 이 경우, 자, 이 높이를 구하려면 B를 기준으로 할게요. B를 기준으로 할 때 C 곱하기 sin B가 뭐예요? C분의 H죠. 얘가 자, 따로 써야겠다. 얘가 C 곱하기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 C분의 H가 sin B예요. 그죠? 그러면 C랑 C랑 약분이 되니까 그래서 H만 남는다 그 말이에요. 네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C sin B 하는데 sin B가 몇 도예요? sin B가 2분의 파이 90도이기 때문에 얘가 1이 돼요. 그래서 결국 C밖에 안 남는 거고 이 경우에서는 찍을 때마다 자꾸 뭐가 오네. 이 경우에서는 180 빼기 H가 되겠죠. 왜냐하면 <clears throat> B가 어디예요? B가 여기잖아. 그죠? 180에서 전체에서 B를 빼야 요 각이 나온단 말이에요. 요 각이 나온다고요. 그죠? 그래서 요렇게 돼 있을 때 요거지, 요거. B분의 H. 이것도 B분의 H가 된다는 거예요. C분의 H가 그래. C분의 H. C분의 H가 된다고요. 얘도 결국엔 C 곱하기 C분의 H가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C, C 약분되고 H만 남는다. 근데 여기서 이것도 공식 중에 하나긴 한데 180 빼기 B, 180 또는 파이 빼기 B라고 돼 있잖아요. 이거 공식 외우지 않았어요. 저는 참고로 외우지 않았습니다. 저거 외울 필요가 없어요. 저거 외우면 더 헷갈려.
아무튼 그래서 일단 정리하고 요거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결국엔 2분의 AH가 넓이가 이거잖아요. 넓이가 이건데 얘는 H가 뭐라고? 여기도 C sin B, 여기도 C sin B, 여기는 C sin 180 빼기 B. 결국 C sin B랑 마찬가지다 그 말이에요. 자, 이 180 빼기 B가 이게 제가 짝수다. 이거 파이로 바꾸면 이거를 호도법으로 바꿔서 쓰면 어떻게 되냐? 뭐 호도법으로 바꿔볼게요. 실은 sin 파이 sin 파이 빼기 b 뭐 이렇게 해갖고 얘가 이 파이가 짝수이거나 보통 2분의 파이, 2분의 n 파이 이렇게 해갖고 n이 짝수이고 홀수일 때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해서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렇게 안 해요. <clears throat> 그렇게 안 하고 여기 보면 삼각함수 그래프입니다. 제가 좀 쪼갰어요. 삼각함수 그래프인데 잘 들었죠? 여기에 조금 추가를 더 할게요. 여기부터 이렇게 이렇게 내려서 파이 빼고 이렇게 되고 얘를 빨간색으로 조금 두껍게 해야 보이겠지? 이렇게 되면 이 자리가 B예요. 이 자리가 지금 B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가 B예요. 여기가 B예요. 그죠? 그럼 여기 회색 점선, 이건 뭐예요? 회색 점선은 뭐겠어요? 파이랑 0 사이에 있으니까 2분의 파이겠지. 그죠? 여기 2분의 파이야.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대칭이란 말이에요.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B랑 요 새로운 점, 얘는 점선으로 할까요? 얘랑 대칭이 된단 말이에요. 이 점선 말고 얘랑 대칭이 될 거라고요. 자, 이 점선은 뭐예요? 점선은 파이 빼기 b란 말이에요. 점선이 파이 빼기 b가 될 거예요. 2분의 파이를 딴 데로 보니까 이렇게.
그리고 파이도 헷갈리니까 여기가 이 부분 얘가 파이 빼기 b라고. 왜? 요거 기준으로 대칭이니까. 요거 대칭이니까 얘가 파이 빼기 b예요. 그럼 뭐야? 파이 b랑 똑같네. 사인 b랑. 이렇게 찾는 거예요. 이렇게 찾는 게 훨씬 빨라요. 모든 규칙성 다 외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. 그러면 여기서도 이게 사인 b랑 똑같다 라는 게 이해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사인 b라고 써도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내접원과 외접원. 이 내접원과 외접원은 중학교 2학년 2학기에 나와요. 중학교 2학년에 나오는 건데 거기서 이런 공식이 있었어요. 중학교 2학년 때 이런 공식을 배운 적이 있어요. 그게 그대로 나왔어요. 이렇게. 삼각형 이렇게 했는데 내접원이니까 삼각형의 안에서 만난다. 안에서 세 변과 각각 만나는 이런 원이 있는데 이걸 내접원이라고 해요. 이렇게 됐을 때 물론 여기는 수직으로 내려야 돼요. 수직이 좀 아닐 수도 있는데 최대한 맞게 그렸어요. 자, 여기 수직으로 이렇게 그려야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수직으로 됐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. IBC, IBC 이거 더하기 그 다음에 ICA, ICA 이거 더하기 그 다음에 연두색 말고 노란색 IAB 이거 세 개를 더하면 R이 다 공통이잖아. R이 뭐야? 여기가 R. R 곱하기 밑변, R 곱하기 밑변, R 곱하기 밑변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공식이 나온다 그 말이에요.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각 변의 길이 또는 각을 몰라도 그 내접원의 반지름과 각 변의 길이만 알면 구할 수 있다. 각도 구할 필요 없이 그 얘기고, 그 다음에 외접원. 얘는 바깥에서 그림이 잘못됐네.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요. 이 그림을 안 바꿨네. 그림을 다시 그리면 이렇게 11 정도면 될까? 안 되네요.
다 된 줄 알았어. 이렇게 해도 안 되네. 조금 더 키울까? 이렇게, 이렇게. 하나 더. 이렇게. 그래도 안 되네. 5까지. 이러면 됐네요. 자, 이렇게 되면 외접원이 됐잖아. 그죠? 얘 필요 없어요. 얘 필요 없고, 얘 필요 없고, 이거 필요 없고, 이것도 필요 없고, 이것도 필요 없고, 이것도 필요 없고, 이것도 필요 없고. 얘랑 바깥의 원이랑 중심으로 가야 되니까 중심으로 보내볼게요. 자, 이러면 얘가 O가 되면서 외접원 중심이 돼요. 이 넓이를 구할 거래요. 그러면 A, B, sin C 하면 어디가 나와요? sin C 하면 여기가 나와. 여기가. 그죠? 이것도 점선을. 왜 자꾸 저점되는 거지? 점선을. 이게 지금 이 부분이 B sin C라고. B sin C가 여기라고요. B sin C가 지금 이거예요. 이거. 이거 높이. 그래서 근데 얘를 이렇게 바꾸고 또는 이렇게 바꿀 거래요. 이렇게 바뀐 다음에 얘를 다시 정리했더니 4R분의 ABC가 됐대요. 왜 그래요? 이거 뭐야? 사인 법칙. 사인 C분의 C가 2R이니까 사인 C는 2R분의 C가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2R분의 C니까. 그리고 두 번째, 그래서 이런 넓이는 이렇게 구한다라는 게 새로 나온 거예요, 이게. 그리고 사인 법칙. 사인 법칙. 사인 A분의 A, 사인 B분의 B가 2R이다. 그래서 A는 이거고 B는 이거다. 얘네 C는 여기 나왔잖아. 이거에서 하나 더 가면, C는 뭐야? C는 2, 2R sin C가 되겠지. 이거, <clears throat> 이거, 보이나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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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요 식에 대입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된대요. 이거 2R 아닌 것 같은데? 4R이겠지. 4R분의 ABC를 이 초록색 부분을 집어넣어서 대입해서 정리하면 2R 제곱분의 sin A, sin B, sin C가 나온대요. 자, 얘는 언제 쓰겠어요? 얘는 각도 하나도 안 주어졌을 때 이렇게 쓰면 되고, 얘는 길이 하나도 안 주어지고 각도만 주어졌을 때 이렇게 쓰면 된다. 그 말이에요. 또는 각도를 구할 수 있게 뭔가 장치를 해놨겠죠. 사인 값을 중간에 활용한다든지 이렇게. 네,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를 응용할 거다. 그러면 그걸 응용한 건 뭐야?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. 그때 보통 어떻게 알려주냐면 이게 아마 그룹이 돼 있을 텐데, 얘도 그룹이 돼 있을 텐데 얘는 그룹이 안 돼 있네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사각형을 주는데 이런 거 안 주지. 이렇게 주겠지. 이렇게 주겠죠. 그럼 보조선을 잘 그으면 돼요. 이렇게 긋든 반대로 긋든 그거는 조건에 맞게 따로 그으면 돼요. 이렇게. 아, 이거 아니고 이렇게 조건에 맞게 알려준 길이에 맞게 구하면 되고, 이 경우는 반으로 쪼갠다고 해서 넓이가 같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쪼개서 구하고 반대쪽 구하고 이렇게 해서 넓이를 구하고, 이거 뭐야? 평행사변형. 평행사변형은 대각선 그으면 넓이가 어떻게 돼요? 딱 반이겠죠. 자꾸 넘어가네. 딱 반이겠죠? 그죠? 그러면 이 넓이 하나 구해서 곱하기 2를 하면 된다. 그럼 이 하나 넓이 어떻게 해요? 방금 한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또는 이렇게 이걸로 하겠네. 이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삼각형과 사각형의 넓이는 그렇게 갑니다. 근데 여기서 보조선 진짜 잘 그어야 돼요. 보조선을 잘 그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 빨간색으로 바꿀게요. 네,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 유도하는 거 설명할 수 있으면 해드릴 거고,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.